오렌지. 보물상자 같은 오렌지. 상자 같은 껍질을 까면 보물 같은 과일이 나온다. 동그란 공 같은 오렌지. 동그래서 가지고 놀기 좋아 보인다. 지렁이 같은 오렌지. 껍질을 까서 지렁이처럼 만든다.
제목 선생님. 이름 김홍찬. 우리 선생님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계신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호랑이가 되고 우리가 잘했을 때는 할머니처럼 착해지신다. 우리 선생님은 우리의 꿈을 위해 도와주신다. 우리 선생님 마음은 호수이다.
엄마의 잔소리. 엄마의 잔소리는 마치 고양이 울음소리 같지만 엄마의 잔소리는 사랑의 소리. 이 소리를 잊지 않을 것이다.
휴대폰. 지은이 박성우. 백과사전인 것 같기도 하고 게임기인 것 같기도 한 내 휴대폰. 새로 와서 신난다고 괜히 얼룩남게 만지작만지작. 친구 같은 내 휴대폰.
천사만큼이나 착하신 새 선생님. 어쩌면 호랑이만큼 무서울 수도 있는 선생님. 그래도 괜찮다. 한 해 동안 나를 잘 가르쳐 주실 선생님이시기 때문이지. 찰흙처럼 단단해지는 사이 따르릉 종소리를 들으며 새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날이 오면 좋겠네.
코로나일구. 코로나일구는 감옥 같다. 나갈 수 없기 때문이다. 코로나일구는 개미지옥 같다. 끝날 듯 안 끝나기 때문이다. 코로나일구는 공부 같다. 오래 가면 힘들기 때문이다. 코로나일구는 휴식이다. 잠시 멈추기 때문이다. 코로나일구는 공부 같다. 풀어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다.
봄꽃. 봄이 오면 같이 오는 봄꽃. 공기처럼 많아진다. 물감처럼 화려하고 향수처럼 향기로운 봄꽃. 그림처럼 예쁘지만 어느새 사라지는 봄꽃. 봄꽃은 오로라다.
공부 최호민. 세상에서 가장 싫은 공부. 공부 이 악마. 하지만 꿈을 위해, 꿈을 구하기 위해 공부는 물리쳐야 한다.
선생님. 봄이 되고 새 선생님을 만났다. 비록 처음에는 새 친구처럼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친한 친구처럼 친해져 있다. 그리고 우리들을 마치 우리의 부모님처럼 가르쳐 주신다.
새 친구. 봄이다. 새 학기가 시작된다는 신호. 새 학용품처럼 새 친구도 만나게 된다. 학교 가는 길에 꽃을 보며 선물 상자에 들어있는 새 친구를 생각한다. 화장지처럼 새로 만날 친구 기대된다.
가을이 되면 만나는 것은 김단율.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무엇을 만날까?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꽃이 피지. 아니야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잠자리 같은 곤충이 나타나지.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내 생일이 있단다. 아니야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내 생일도 있어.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 되면 날씨가 쌀쌀해진단다. 그건 맞는 말이야.
친구. 새로운 교실에 들어오면 새로운 친구들도 들어온다. 내가 인사하면 꽃처럼 밝게 웃으면서 인사해주는 친구. 부메랑처럼 사라져도 다시 돌아와주는 친구.
새로운 선생님. 너무 떨리고 설렌다. 마치 선물처럼. 정말 따뜻하다. 마치 핫팩처럼. 많은 지식을 나누어 주신다. 마치 책처럼. 멋지고 존경스럽다. 마치 위인처럼.
스컹크, 김정연. 거실에 누워있던 찰나 내 눈앞에 보이는 하나의 발. 그 발은 아빠의 발. 아빠의 발에서 냄새가 진동하고 아빠의 발의 냄새는 스컹크 방귀처럼 시큼해. 냄새를 피해 방으로 들어갔더니 방 모서리 쪽에 보이는 하나의 줄무늬 양말. 그 양말의 무늬가 스컹크의 무늬와 비슷해. 아빠의 발과 양말의 무늬 때문일까? 나는 잽싸게 빨래통 안에 넣고 나의 얼굴은 백지가 되었.
제목 꽃. 꽃은 솜사탕 같다. 달콤한 냄새로 나를 유혹한다. 한 입 베어 물면 입에서 사르르. 와, 너무 달콤해. 역시 꽃은 대단해.
제목 맛있는 솜사탕. 언제 먹어도 맛있는 솜사탕. 구름처럼 푹신푹신해 보이는 달콤한 솜사탕. 먹다 보면 연기처럼 사르르르 없어지는 솜사탕. 또 먹고 싶은 생각이 든다. 빨강, 노랑, 파랑 여러 가지 색깔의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의 솜사탕. 매일매일 먹고 싶다. 솜사탕은 맛있는 구름.
칼라풍선. 얼마 전 서점에서 산 칼라풍선. 중독력이 불닭볶음면만큼 강한 칼라풍선. 빨대에 묻혀 후 불고 떼면 칼라풍선 완성. 칼라풍선의 색깔이 핑크색은 벚꽃잎 같고 파란색은 푸른 하늘 같다. 칼라풍선은 오래되었지만 재미.
우리 가족은 확률. 우리 가족은 뭘까? 사육사처럼 부지런한 엄마, 곰처럼 듬직한 아빠, 판다처럼 웃긴 언니, 그리고 원숭이처럼 재주 부리는 나까지. 아하! 우리 집은 동물원이네!